삼백안으로 캐릭터를 그릴 때 여기서 다듬으려고 하기보다는 이렇게까지 일자여도 되나 싶을 정도로 동전도 정면에서 보면 요런 각도지만 약간 반측면으로 틀면 요 보이는 폭이 좀 달라지잖아요. 아, 날카로운 인상 삼백안. 그리면 둥글둥글한 느낌. 제가 예전에 눈매를 너무 다정하게만 그려서 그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한 나름의 연구 결과가 뭐였냐면 얘네들을 좀 버리면 괜찮아요. 그게 뭐냐면 삼백안으로 캐릭터를 그릴 때 여기서 다듬으려고 하기보다는 애초에 눈의 형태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비율을 잡아줄 때 그러면 어디가 포인트냐면 특히 여기가 포인트예요. 요 각도. 특히 이쪽 있죠. 위쪽. 이렇게까지 일자여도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과감하게 그어줘야지 날카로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삼각형의 모양이 앞쪽과 뒤쪽에 생기는데 앞쪽은 무난하게 이렇게 여기가 더 가파르고 조금 더 완만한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 여기는 이렇게까지 거의 일자인가 싶을 정도로 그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잡아주는 거. 여기가 가파르고 여기는 거의 일자 느낌. 요게 포인트예요, 일단. 그리고 그 다음에 눈동자 묘사를 할 때 삼백안 느낌의 날카로운 느낌을 낸다고 하면 대체로 하이라이트를 안 찍어주면 돼요. 잡아놨던 요 라인대로 눈꼬리까지 이렇게 올려주고 나면 진짜 사나운 느낌 나거든요. 그러나서 여기도 같이 올라가야 돼. 이렇게 올라가고 눈을 이 눈동자의 동공의 크기도 엄청 작게, 그리고 하이라이트 절대 찍지 않기. 그래서 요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느낌이 진짜 달라요. 그쵸? 완전 다르죠? 특히 하이라이트가 하나가 있고 없고가 엄청 달라요, 느낌이. 그래서 이거를 없애고 점만 찍고 이런 식으로 하면 생각보다 날카롭게 그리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쵸? 토끼님이 의도와 다른 값이 나올 때가 많더라고요. 삼백안이 아닌 어딘가를 응시한 눈이 된다거나 서정적이고 그윽한 눈을 표현하고 싶어서 살짝 감은 듯이 그렸더니 그냥 졸린 것처럼 보인다거나. 여러분, 눈도 도형화를 하는 게 되게 좋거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눈 있잖아요. 요 눈이 도형화로 접근을 한 건데 형태가 도형화로 접근해서 그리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반측면 눈을 그린다고 해볼게요. 반측면 눈을 그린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자꾸 눈이 졸려지는 이유가 기본 형태감이나 이런 것들이 안 잡혀있는 상태에서 잡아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반대쪽 눈은 그려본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눈에 요 보이는 면이 달라지겠죠. 이제 눈썹이 이렇게 있고 코가 이렇게 있는 이런 눈이라고 했을 때 여기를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형태를 잡기 시작하면 훨씬 어렵지 않거든요. 만약에 살짝 내려 깐 눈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잡아서, 왜냐면 눈을 아래로 내려뜨면 눈꺼풀이 아래쪽이 살짝 내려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 눈매가 딱 꺾이는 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디테일을 들어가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그리기가 어렵지 않아요. 제 거 인체 드로잉 책에서도 이제 다루는 내용인데 이런 식으로 그리기는 연습하면은 좀 덜 어렵죠. 그래서 도형 먼저 잡아놓고 이렇게 잡으면 훨씬 그리기가 어렵지 않아요. 요거를 도형화 시킨 거예요, 한마디로. 얘를 눈이 꺾이는 지점을 먼저 첫 번째랑 두 번째를 나눠요. 이렇게. 그래서 일자로 먼저 이렇게 네모나게 잡아놔요. 그러면 요 구간 안에서 눈동자가 정중앙을 봤을 때 보이는 구간이 여기에 딱 오게끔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고 여기 네모난 거는 고정인데 여기서 요 외곽의 삼각형을 위로 빼면 아까처럼 날카로운 눈매가 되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잡아놓고 얘를 이렇게 같이 내린다. 그러면은 아까 같은 굉장히 강아지상의 눈매가 되는 거죠. 이거 잡아놓고 그리면 진짜 쉬워요. 이 도형화 해놓으면 이게 처음 그릴 때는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의식을 하면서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짚어보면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안 잡고 굳이 그려도 얼추 나오죠. 그래서 요 위에다가 그려본다고 하면 꺾이는 지점을 의식을 하면서 잡는 거죠. 완전 느낌 다르죠? 만약에 여기서 오른쪽을 보고 싶다고 하면 중앙에서 좀 옆으로 비껴나가게 잡아주면 되고요. 도형화 안 해보셨으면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만화 그릴 때 각도별로 자꾸 이게 캐릭터 느낌이 너무너무 달라진다 그러면 눈 형태를 그때그때 느낌대로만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도형화 시켜서 잡아놓으면 어렵지 않죠. 맞아요. 가까운 쪽보다 먼 쪽 눈이 원래 더 어려운 게 눈이 반구의 형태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눈의 요 동공 부분은 흰자위에서 되게 적은 부분이거든요. 눈이 요렇게 생겼거든요. 눈꺼풀이 요 위로 이렇게 덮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입체감이 이렇게 표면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 면적들을 이렇게 라인을 잡아보면 이런 식으로 입체의 형태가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다양한 각도에서 본다고 했을 때 이게 특히나 보는 각도가 이쪽 각도라고 하면 반측면 눈이 이렇게 아마 보일 텐데, 그죠? 근데 반대쪽 눈은 여기에 첫 번째 면적 있죠. 여기에 면적. 보는 각도에서 훨씬 더 많이 보이는 각도가 되고, 첫 번째 요 삼각형이, 그 다음에 네모난 요 형태 있죠? 요 형태가 이쪽으로 갈수록 투시의 영향으로 살짝 더 면적이 좁게 보이고, 왜냐면 여기가 다 이렇게 곡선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동전도 정면에서 보면 요런 각도지만 약간 반측면으로 틀면 동전의 요 형태가 요 보이는 폭이 좀 달라지잖아요. 요 가까운 각도에서 보는 눈은 요 면적이 좀 넓게 보이는 1번에 가까운 느낌이라고 하면, 저 멀리는 요거 같은 경우는 2번에 가깝게 이 양면 자체가 조금 좁게 보이는 그런 거죠. 그래서 얘가 굉장히 좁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눈썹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보이는 각도에 따라서 이 보이는 면적의 이 형태들이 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요렇게 갔다가 여기는 급격하게 꺾이는 요런 형태가 되는 거죠. 여기가. 네네. 얼굴 눈 도형화라는 게 있어요. 그쵸. 더 잘 그릴 수 있죠. 잘생긴 얼굴을 더 잘 그릴 수 있죠.